EQUUS 페이스리프트는 고객이 원하는 사양을 최적화하여 세계적 명차로서의 가치를 향상시키기 위해 첨단 기술의 극대화와 디테일의 미학, 그리고 감성의 배려까지 완성하였습니다. EQUUS 페이스리프트. EQUUS 페이스리프트는 기존의 기능을 더욱 개선시켰습니다. 새로워진 에쿠스에 도입된 crash pad는 수평형 레이아웃 구성으로 모던한 품격을 추구하였으며 클러스터 주변, 도어 trim, 전후석 콘솔, steering wheel에 real wood를 적용하여 천연 원목의 아름다움을 살렸습니다. 절제미를 극대화한 에쿠스의 외장 전면부에는 반광의 velour 크롬을 도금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빛의 조사 각도를 능동적으로 조절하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 기존 yellow 색상 대신 밝은 백색광의 엘이디로 교체된 fog lamp, 다양한 패턴으로 미적 효과를 극대화시킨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가 적용되었습니다. 측면부에는 세로 방향 사이즈 증대와 위치의 하향 설계를 통해 시계 범위와 사각지대 시야를 최적화시킨 outside mirror가 장착되었으며 후면부 rear 범퍼에는 크롬 몰딩을 배제하여 절제된 중후한 멋을 더했습니다. 또한 새롭게 추가된 코나 블랙 색상은 하와이에서 생산되는 코나 커피의 이름을 차용한 것으로 햇빛을 받았을 때 브라운색이 감도는 블랙 색상입니다. 코나 블랙 색상은 에쿠스의 프리미엄 이미지에 걸맞을 뿐만 아니라 고객의 섬세한 감성까지 만족시켜드릴 것입니다. EQUUS 페이스리프트는 크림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추가되었으며 시트 가죽 주름 발생 및 들뜸을 방지하기 위해 가죽 원피와 내부 스폰지를 열로 융착하는 공법을 적용하였습니다. 최적의 쾌적함을 위해 후석 시트의 냉난방 통풍 기능을 개선하였고 네 방향으로 조절되는 시트백 전동식 허리 지지대를 활용한 후석 에어셀 타입 lumbar support를 적용하여 허리 지지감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충전용 유에스비 단자를 후석에 설치하여 편리성을 더했습니다.
기존 중앙에 설치되었던 하나의 모니터를 새로운 에쿠스에서는 앞좌석 헤드레스트 양쪽에 구 점 이 인치 대화면 dual 모니터로 개선하였습니다. 모니터 컨트롤러를 armrest에 적용하여 화면에서 시선을 떼지 않은 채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번 에쿠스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를 기본 사양으로 장착하였습니다. 열일곱 개 스피커를 통한 생생한 현장감과 브이아이피석 사운드 강화, 다이내믹한 저음과 초저음 재생 능력, 그리고 차량 속도에 따른 볼륨 보상 기능까지 제공되어 최상의 음질을 전합니다. 보냉만 가능했던 cool box의 기능을 후석 콘솔에 열전 소자를 이용한 환경 친화적 시스템을 적용하여 보온 기능까지 추가된 다목적 수납 공간으로 개선하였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앞차와의 일정한 차간거리를 유지시키는 시스템입니다. 새로운 에쿠스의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은 차간거리 유지는 물론 앞차와의 거리와 속도를 측정해 자동으로 정지 및 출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앞차가 정지할 경우 자동 정지되며 앞차가 출발할 경우 resume 버튼을 누르거나 가속 페달을 밟으면 자동으로 다시 거리를 유지하여 출발하는 기능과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운전자의 추월 의지를 감지해 자동 가속되는 기능을 도입했습니다. 차량의 상태나 도로의 상황에 따라 네 단계로 차간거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full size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에는 다양한 주행 정보가 full color 그래픽 형식으로 보여지며 입체감 살린 쓰리디 효과와 블루 칼라와 lighting 효과로 공간의 깊이감까지 더했습니다. 에쿠스 페이스리프트는 다양한 새로운 기능들을 도입하였습니다. Full color로 표현되는 full color head-up display는 전면 유리를 통해 전달되는 속도계, 도로 정보 표시, turn-by-turn 내비게이션 등 각종 주행 정보가 화면에 표시되며 표시 정보의 높이, 밝기, 컬러, 문자 크기 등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Full color head-up display의 사용자 설정 변경은 클러스터 화면을 통해 조정할 수 있습니다.
Haptic 스위치, 선택 스위치, 메뉴 스위치로 구성된 steering wheel haptic 리모컨은 운전 중 full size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화면을 확인하면서 엄지손가락으로 haptic 스위치를 회전시키고 눌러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시스템 설정 메뉴에서 haptic의 조작감을 강, 중, 약 세 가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후측방 경보 시스템은 크게 비에스디 기능과 엘씨에이 기능, 알씨티에이 기능이 있습니다. 비에스디 기능은 삼 미터에서 육 점 삼 미터 내의 사각지대로 차량이 접근할 경우 이를 감지하여 경보합니다. 엘씨에이 기능은 차선 변경 시 변경 차선 칠십 미터 이내에 고속으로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하여 경보합니다. 이 경우 outside mirror와 head-up display에 경고등이 작동하는 일 차 경보와 일 차 경보 작동 중 차선을 변경하려 할 경우 경보등과 경보음이 동시에 작동되는 이 차 경보가 작동됩니다. 또한 알씨티에이 기능은 후진 시 시야 확보가 어려운 후방 측면에서 접근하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감지될 경우 outside mirror 경고등과 경보음이 작동됩니다. 스마트 후측방 경보 시스템은 경고등의 시각 정보와 좌우측 방향을 구분하여 경보하는 청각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EQUUS 페이스리프트의 전자식 변속 레버는 기존의 기계적 변속 방식 대신 전자통신 타입으로 변속을 수행하는 첨단 시스템입니다. 손쉬운 조작력으로 정확한 변속과 빠른 변속 인지가 가능하며 R, N, D 어느 단에 상관없이 P 버튼을 눌러 P단으로 변속이 가능합니다. P 상태를 해제할 때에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변속 레버 왼쪽에 unlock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레버를 앞 또는 뒤로 이동하여 기어를 변속하면 선택단으로 변환됩니다. 또한 보다 쉬운 N단 주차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N단 주차 시 브레이크를 밟은 후 P 해제 버튼을 누르면 노브의 N단 표시와 동시에 변속이 됩니다.
주행 환경에 맞춰 운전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통합 주행 모드는 운전자의 선택에 따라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스노우 모드의 세 가지 변환이 가능합니다. 선택된 주행 모드에 따라 엔진과 변속기, 서스펜션, 스티어링 휠의 특성이 각각 제어되어 노멀 모드에서는 안락한 승차감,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포티한 주행감, 스노우 모드에서는 미끄러운 눈길에도 안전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에쿠스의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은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를 위한 최첨단 기능입니다. 고화질의 카메라 네 대가 차량 전면, 후면, 좌우 사이드미러 하단에 설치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삼백육십 도 차량 주변을 위에서 내려다보듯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에쿠스의 블루링크 기능은 원격 시동과 냉난방 제어, 주차 위치 확인 등의 기본 기능 외에도 달리는 차 안에서 노트북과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자유롭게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블루링크 핫스팟 기능이 지원됩니다. 또한 에어백 작동 시 자동으로 일일구 센터로의 긴급 구조 연결과 침입자 발생 등으로 인한 차량 도난경보 장치 작동 시 이를 자동으로 감지해 스마트폰으로 문자를 전송하는 기능과 차량 도난 시 경찰과의 협조하에 위치 추적과 원격 차속 제어, 원격 시동 제어를 지원하여 신속한 차량 회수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고객을 향한 특별한 감동, 세상을 향한 또 한 번의 진보. 지난 십사 년 동안 브이브이아이피 고객을 모셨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선사해드리기 위해 새로워진 에쿠스가 고객님께 다가갑니다.